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주술회전에 나오는 이타도리 유지가 가게 된다면 어떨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귀멸의 칼날 뒤를 매력적인 작품으로 꼽히는 주술회전의 주인공 이타도리 유지는 극중 성장형 캐릭터와 동시에 엄청난 재능 플러스 먼치킨급의 존재를 몸 안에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에 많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유지가 귀칼 세계관에 들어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유지는 어떤 빌딩에서 사람들이 자꾸만 실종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필시 그곳에는 주령이 있을 거란 예감에 그곳을 찾아갔죠. 그곳에 들어서자마자 역시나 엄청난 주령의 기운을 느꼈는데 그 기운을 따라가 보니 건물 3층에 남자 화장실이었고 그곳에 도착하자 한 선량한 시민이 어떤 커다란 검은 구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유지는 그걸 보자마자 그 남자를 꺼내기 위해 손을 뻗었는데 그 남자의 손을 잡자 그 남자의 몸은 검은 물질로 변하며 유지를 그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했죠. 그것은 자신을 퇴치하러 온 주술사를 다른 공간으로 보내버리기 위한 미끼였고 유지는 순간 눈앞이 아득해지더니 다른 세계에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여긴 어디지? 라는 생각으로 주변을 둘러보는 유지. 그곳은 어느 숲이었고 분명 방금 전까지 도쿄의 빌딩이었는데 하면서 신기해했죠. 돌아가는 길은 어딘가 하며 찾아보고 있던 중 어디선가 싸우는 소리가 들려왔고 유지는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인간처럼 생겼지만 인간이 아닌 존재와 검사와 싸우고 있었는데 유지는 그대로 혈귀를 주먹으로 때려 날려버렸고 그 검사에게 괜찮으시냐고 물었죠. 그 검사는 살짝 어리둥절하며 네 라고 답했고 유지는 다른 곳에서도 싸움이 일어나는 느낌이 들어 엄청난 스피드로 뛰어가며 만나는 혈귀들을 전부 좁혀버렸습니다. 유지는 그 혈귀들을 보고 처음에는 인간형 주령인 줄 알았지만 주령의 느낌보단 인간의 몸에 어떤 저주가 심어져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갔죠. 그런데 유지는 그곳으로 가는 도중에 상처 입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는데 그들은 모두 옛날 복장에 칼을 쥐고 있었습니다. 유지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 하면서도 더욱 빠르게 소리가 나는 곳으로 뛰어갔는데 그곳에는 탄지로와 손도깨비가 혈투를 벌이고 있었죠. 그러던 중 탄지로와 손도깨비의 공격에 넘어졌고 손도깨비는 주먹을 날려 탄지로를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손도깨비의 주먹을 맨손으로 막아버린 유지. 손도깨비는 그 모습을 보고 선배 시험자가 칼을 어디다가 내팽개치고 맨손으로 덤비는 거냐고 가소로워했죠. 유지는 손도깨비를 보자마자 지금까지 만난 혈귀들보다 더 강한 저주의 힘이 느껴졌고 그대로 점프를 한 후에 손도깨비 면상을 주먹으로 후려갈겼습니다. 그러자 손도깨비는 인간의 주먹이어봤자 콕 하면서 머리가 터져버렸고 정신을 못 차렸죠. 그때 탄지로가 일륜도로 손도깨비의 목을 베어버렸고 손도깨비는 소멸했습니다. 유지는 탄지로에게 지금 이것들은 뭐냐고 물었고 탄지로는 오히려 당신에게 물어보고 싶다고 뭐하는 사람이길래 혈기를 맨손으로 때려잡느냐고 했죠. 하하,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튼튼하게 태어나서 말이야 라고 둘러했고 탄지로는 조금 튼튼하게 태어난 게 아닌 것 같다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때 선별시험이 끝났다는 까마귀 알림이 왔고 유지는 잉? 시험? 무슨 시험? 이라고 의아했죠. 얼떨결에 귀살대 선별시험 하는 곳으로 떨어져 시험에 합격하게 된 이타도리 유지. 시험관은 일륜도를 제작해야 하는데 원하는 무기를 말해주라고 했습니다. 유지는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나는 맨손으로 싸우는 게 편하다고 했죠. 그러자 알겠다면서 제작하는 데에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유지는 탄지로에게 귀살대가 뭐고 혈기는 뭐냐고 자세히 물어봤고 탄지로는 유지에게서 아주 착한 선인의 냄새가 남에 따라 그에게 혈기에 대한 것이며 자신의 동생에 대한 것을 전부 말해줬죠. 유지는 탄지로의 말들을 듣다 보니 자신은 마치 과거에 일본으로 오게 된 것이라는 걸 알았고 혈귀들에 의해 많은 인간들이 불합리한 죽음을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했습니다. 특히나 무잔이 인간들을 혈귀로 만들고 있다는 것에 자신의 세계에 있던 특급 주령 마이토가 어쩐지 떠올랐고 그를 꼭 퇴치하고 돌아가겠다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유지는 귀살대원이 되었고 며칠 뒤 일륜도 재질로 만들어진 너클을 받게 되었습니다. 유지는 오, 이걸 끼고 혈귀를 때리면 죽일 수 있다는 건가? 마치 주구랑 비슷한 느낌이네 라고 생각했죠. 어느 날 유지는 까마귀로부터 임무를 받고 어떤 저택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곳에 들어가자마자 자꾸만 방이 바뀌며 혼란을 주었습니다. 어떤 주술이라도 쓰는 건가 싶어 근처에 느껴지는 주력에 집중하면서 나아갔죠. 그 시점 탄지로는 먼저 임무를 받고 쿄가이의 저택에 들어와 아이들을 구한 뒤 쿄가이를 상대하고 있었는데 쿄가이 장구에서 날아온 참격 때문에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탄지로는 가까이 접근만 할 수 있다면 저 혈귀의 목을 벨 수 있을 텐데 라며 분하게 생각했고 쿄가이는 벽 쪽에 붙어서 탄지로의 거리를 계속 유지했죠. 그런데 그 순간 주먹이 쿄가이 뒤쪽의 벽을 뚫고 나와 쿄가이의 뒷목을 잡았습니다. 어라? 이거 맞나? 이 녀석 혈귀 맞나? 라고 벽 뒤쪽에서 들려온 소리. 쿄가이는 어떤 놈이길래 주먹으로 이 두꺼운 벽을 부수느냐며 당황했죠. 그러자 마저 벽을 다 부숴버리고 등장하는 이타도리 유지. 유지는 그곳에 있는 탄지로를 보고 어? 너 탄지로잖아. 여기서 또 보니까 반갑네? 라며 인사했고 탄지로는 그보다 혈귀를 조심하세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쿄가이는 이타도리 유지를 향해 장구를 쳤고 참격이 그쪽으로 날아갔는데 어느새 유지는 쿄가이 앞에 다가와 주먹을 날렸고 주먹에 상반신을 맞자마자 상반신이 터져버리는 데미지를 받고 쓰러졌죠. 쿄가이는 인간의 신체능력이 맞느냐며 당황했고 겨우겨우 터져버린 상반신을 재생하려고 했는데 아 맞다, 혈귀는 목을 날리지 않으면 재생한다고 했지? 라고 하면서 너클을 낀 주먹으로 쿄가이의 머리를 박살내버리며 소멸시켰습니다. 탄지로는 선별시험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엄청난 신체력을 가진 유지에 감탄했죠. 그 다음 임무로는 나타공호산에 가라는 명령이 떨어져서 그곳을 찾아간 유지. 유지는 나타공호산에 들어서자마자 매우 찝찝한 기분이 들었고 온통 거미줄이 가득했기에 손으로 휘적대며 나아갔습니다. 그때 저 멀리에서 귀살대원들의 모습이 보였고 이곳에 많이들 파견왔나 보네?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귀살대원들은 난데없이 유지와 탄지로를 공격하기 시작했죠. 재빠른 반사신경으로 그들의 공격을 전부 피해는 유지. 왜 우리를 공격하는 거지? 라는 생각으로 그들을 자세히 봤는데 그들에게는 거미줄이 달려있었고 조종을 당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유지는 탄지로에게 이들을 조종하고 있는 술사를 잡아 죽여야 한다고 했고 탄지로는 자신의 냄새를 쫓아 그 혈귀를 죽이겠다고 했죠. 그렇게 조금 뒤 탄지로가 엄마 거미 혈귀를 죽여 조종당하던 귀살대원들이 멈추었고 유지는 휴 하며 한숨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아빠 거미 혈귀가 쿵쿵대며 뛰어왔고 다짜고짜 유지에게 주먹을 날렸죠. 그 주먹을 양손으로 가드라는 유지. 아빠 거미 혈귀는 자신의 주먹을 맞고도 버티는 인간이 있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유지는 이제 내 차례인가? 라고 하며 주먹을 날렸고 아빠 거미 혈귀는 그 주먹을 양손으로 가드라 했죠. 유지의 주먹을 막은 뒤 인간치고는 꽤나 강하긴 했지만 이 정도 파워는 막으면 그만! 이라고 했는데 그 순간 갑자기 엄청난 힘이 뒤따라오며 아빠 거미 혈귀의 팔 부분을 터쳐버렸습니다. 유지의 인간을 뛰어넘은 신체 능력 탓에 주력을 실은 주먹을 날리면 주먹보다 더 늦게 주력이 도착해 2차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이었죠. 그러자 유지는 다시 한번 주먹을 날렸고 아빠 거미 혈귀는 가드할 팔이 없어지자 그대로 유지의 경정권을 머리에 전통으로 맞고 머리가 터져 소멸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임무가 다 끝났나 싶은 유지는 탄지로를 기다렸고 분명 올 시간이 지났는데도 오지 않은 탄지로가 걱정되어 이곳저곳을 뛰어 탄지로를 찾았죠. 그러자 그곳에는 하얀 옷 루이와 피를 흘리고 싸우고 있는 탄지로, 네즈코가 있었습니다. 유지는 곧바로 루이에게 뛰어들었고 루이는 거미줄 뻗어 유지가 접근해오는 걸 막았죠. 계속해서 뿌려대는 거미줄 때문에 유지는 쉽게 접근할 수 없었는데 아무래도 주먹과 발로는 가느다란 거미줄들을 전부 헤집고 들어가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루이 역시 유지에게 데미지를 먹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전투는 계속해서 지체가 되었죠. 그런데 뒤쪽에서 들려오는 누군가의 목소리, 지금까지 잘 버텨줬다. 이제부턴 내가 저 녀석을 막겠다 라고 하며 빠르게 앞으로 튀어나갔고 화염의 호흡으로 앞에 있는 거미줄을 싹 다 베어버렸습니다. 유지는 화려하고도 강력한 검술에 살짝 넋이 나갔고 렌고쿠 쿄주로는 루이에게 빠르게 접근한 뒤 거미줄채로 목을 베어 소멸시켰죠. 유지는 와 라고 하면서 박수를 짝짝짝 쳤고 쿄주로는 위풍당당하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쿄주로는 정색을 하더니 탄지로 옆에 있던 네즈코에 뛰어와 검을 휘둘렀고 유지는 쿄주로의 검을 너클로 겨우 막았죠. 쿄주로는 지금 이게 무슨 짓이지? 이자는 혈귀, 귀살대원으로서 퇴치해야 할 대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탄지로는 제발 내 동생을 해치지 말라고 설득하려고 했지만 쿄주로의 의지에는 변함이 없어 보였죠. 혈귀를 퇴치하는 것을 귀살대원이 막는다면 그것은 규율 위반, 즉결 처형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유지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난 이들을 지켜내겠어 라고 하며 쿄주로를 막아섰죠. 쿄주로는 그럼 어쩔 수가 없군 이라고 하며 화염의 호흡을 시전했고 유지는 긴장하며 침을 꼴깍 삼켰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쿄주로에게 어떠한 기억들이 흘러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쿄주로는 어린 시절부터 유지와 함께 자라며 유지는 죽마고우로 지냈던 친구였다는 기억이었고 쿄주로는 유지에 대한 공격을 멈추고 나의 친구가 꼭 지켜야 한다는 것이라면 이야기 정도는 일단 들어봐야겠군 이라고 했죠. 유지는 갑자기 쿄주로가 자신에게 호의적으로 대하자 의아했고 일단 네즈코는 인간을 공격하지 않는 혈귀이며 2년 동안 한 번도 인간을 잡아먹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쿄주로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나의 절친 이타도리 유지가 그렇게 말한다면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겠다고 했죠. 그때 귀살대 까마귀로부터 카마도 남매를 본부로 오라는 알림이 왔고 그들은 함께 귀살대 본부로 가게 되었습니다. 주들은 혈귀가 귀살대 본부에 들어오고 귀살대랑 같이 다닌다는 것에 당장 처형을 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쿄주로가 앞장서서 이 소녀 혈귀를 죽여서는 안 된다고 막아섰고 쿄주로는 주들 사이에서 가장 신용도가 높으며 책임감이 강한 인물이었기에 주들은 일단 쿄주로를 믿고 그들의 이야기를 천천히 들어봤죠. 그 흉폭한 사네미조차 화를 참아낼 정도였습니다. 우부야시키 당주는 뒤늦게 나와 네즈코의 신원을 보장하는 여러 명이 있으니 그녀를 귀살대에 편입시켜 함께 다니는 것을 허락하겠다고 했죠. 유지는 탄지로에게 정말 잘됐다고 기뻐했고 쿄주로는 나의 절친 유지가 기뻐하다니 나도 기쁘군 하하하 하면서 호탕하게 웃었습니다. 유지는 쿄주로를 보고 언제부터 친했다고 자꾸 절친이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쿄주로가 나쁜 사람처럼 보이지 않으니 그의 장단에 맞춰주기로 했죠. 그렇게 그들은 그곳에서 잠시 머물며 지친 몸을 회복했고 다음 임무인 무한열차를 향한 준비를 하게 되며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렌고쿠 쿄주로를 주술회전 원작의 토도 아오이의 포지션에 설정하기 위해 일부러 존재하지 않는 기억을 불어넣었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기억이 이타도리 유지가 사용하는 술식이나 이런 것과는 관련 없는 걸로 나왔다지만 원작을 오마주한 그 설정을 넣어서 진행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사용해본 것이니 원작 고증 어쩌고 하면서 또 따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나리오 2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